안녕하세요. 방콕에서 부동산 에이전시를 운영 중인 곰아저씨입니다. 먼저 다른 얘기부터 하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현재 특정 가격대 있습니다. 특히 이억에서 삼억 오천 사이, 요 사이의 가격대에 투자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 지금 콘도가 없어서 대기하고 계신 분들이 있습니다. 투자 대기하고 계신 분들 계신데, 제가 사월 일일 날 건설사 담당자들하고 모두 통화를 했습니다만 사월 달에도 새로운 콘도의 론칭은 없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사월 달에는 사실 송크란이 있기 때문에 시기적으로 매우 안 좋죠. 그래서 죄송스럽지만 조금 더 기다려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뭐 그렇다고 제가 아무거나 팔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음, 나중에 나왔을 때 투자자 상황이 바뀌어서 투자를 안 하시는 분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뭐 제, 그래서 제가 돈을 못 번다고 하더라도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 뭐 돈 벌자고 포장해서 팔고 이런 짓은 제가 안 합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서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태국 콘도 투자, 나아가서 해외 부동산 투자를 해서 망하는 이유, 그리고 왜 에이전시를 찾는 것이 우선이 되어야 하는지 세 번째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간에는 콘도 쇼룸 walk-in 하는 거 위험성, 그리고 콘도 구경하는 것이 사실 별 도움이 안 된다는 점 알려드렸고요. 두 번째 시간에는 잘못된 광고 그리고 정보로 인한 폐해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세 번째 시간에는 정상적인 방법이 아닌 거래를 계속 하려고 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냥 상식적으로 정상적인 방법으로 거래를 안 하면 그 자체가 위험하죠. 자, 그런데 이분들의 심리는 아예 반대에 있습니다. 자, 그 부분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투자를 할 때 투자자들이 가장 빠지기 쉬운 함정이 심리적 불안감입니다. 자, 이것으로 오는 그릇된 판단 때문에 안 좋은 일이 일어나곤 하죠. 그리고 두 번째 문제는 욕심이 강한 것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두 가지가 한꺼번에 오면 굉장히 괴리가 있지만 한꺼번에 오게 되면 굉장히 나쁜 결과를 만들기 십상입니다. 우리가 돈을 벌 때 굉장히 힘들게 벌죠. 그런데 투자라는 것은 굉장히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간단하게 은행 적금 넣으면 리스크가 굉장히 적죠. 물론 은행도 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만, 아, 국가 경제가 파괴돼서 뱅크런이 일어나지 않는 한 사실상 리스크가 없는 셈이죠. 그러니까 이익도 적은 겁니다. 사실상 가치 보존 이외에는 이익이 없죠. 반대로 암호화폐 봅시다. 비트코인과 같은 암호화폐는 리스크가 엄청나게 크죠. 저처럼 부동산, 주식, 암호화폐 다 하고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화끈합니다. 이렇게 수익률이 크면 당연히 리스크가 커지기 마련인 것이 바로 투자 상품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절대적으로 안전하고 수익률도 안정적이면서 가격도 많이 비싸지는 건 없습니다. 쉽게 말해 강남에 있는 빌딩은 매우 안전하지만 매우 비싸죠. 대신에 금액이 크기 때문에 수익률을 따지면 굉장히 낮아 보이는 효과가 발생합니다. 왜냐하면 임대료는 마냥 땅값 오르는 것만큼 올릴 수가 없거든요. 그런데 부동산 투자를 거의 해보지 않은 초보자들이거나 특히 투자 자금대가 적은 분일수록 어느 선이 합리적인 수익인지를 가늠을 잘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랫동안 이 일을 해왔지만 부동산 투자를 하면 금방 부자가 된다고 생각을 하시거나 혹은 수익에 대한 막연한 상상을 어마어마하게 높게 잡는 분들은 유경험자가 아니라 대부분 자금이 적은 초보자들입니다. 간단하게 백억이 있는 사람이 일 퍼센트 수익을 남기면 일억이고요. 일억 있는 사람이 십 퍼센트 수익을 남겨봐야 일천입니다. 그러니까 일억 있는 사람이 백억이 있는 사람의 일 퍼센트 수익과 같은 수익을 남기려면 일억 투자해서 일억을 벌어야 되기 때문에 백 퍼센트 수익이 나야 됩니다. 이걸 연수익으로 따지면 사실상 불가능하겠죠. 그런데 합리적이지 못한 이익을 바라는 경우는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상식적인 생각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계속 바깥으로 다른 방법을 찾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먹잇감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두 번째 문제가 가미가 됩니다. 그러면 정말 답이 없어집니다. 이게 바로 리스크에 대한 공포감입니다. 돈은 많이 벌고 싶은데 리스크는 가지기 싫고, 이러니 결국 선택이 뻔해지는 겁니다. 돈 힘들게 안 벌고 있는 사람 어디 있습니까? 많은 다 자기 돈이 소중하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많은 품 안에서 돈 떠나는 것을 굉장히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죠. 조금만 생각해 보면 현금이 부동산이나 주식 같은 것으로 바뀐 것일 뿐인데 통장에 찍혀 있어야 돈인 것처럼 생각하시는 분들 꽤 있습니다. 단호하게 말씀드리지만 이런 성향인 분들은 이것을 빨리 극복하셔야 됩니다. 이런 분들은 투자로 돈 벌기 힘듭니다. 나중에 불로소득 운운하면서 배 아픈 소리만 하시기 싫으시면 이런 성향 버리셔야 됩니다. 제가 블로그에서 많이 언급했지만 현대사회는 노동 비중이 줄어들었고요. 자본 비중이 압도적으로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아직도 노동 가치론에 빠져 사시는 분들 있으시면 그냥 스스로 가난하게 살겠다는 소리나 다름이 없는 겁니다. 어찌됐든 이런 공포심 그리고 반대되는 욕심, 이 두 가지가 짬뽕이 되면 잘못된 길을 가게 됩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항상 판단할 기준은 상식입니다. 사실 부동산 투자에서 투자자가 해야 할 공부라는 것은 상식적 판단을 할 만한 능력만 기르면 됩니다.
그래서 이쯤에서 이제 해외 부동산으로 넘어와서 사례를 가지고 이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이상한 방식의 투자를 묻는 연락을 굉장히 많이 받았습니다. 이 주 전쯤에 이것저것 물어보시다가 자기가 한국에 고객이 많다길래 저는 조인을 안 한다고 하니까 커미션은 상관없이 한국에서 따로 받으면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건 안 한다라고 하고 상담을 마친 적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태국은 누구만 커미션을 냅니까? 매도자만 냅니다. 한국에서 태국 콘도를 사시든 태국에서 태국 부동산을 사시든 여러분들이 내야 할 커미션은 없습니다. 저도 여러분들한테 단 한 푼의 커미션도 받고 있지 않습니다. 그건 제 고객들이 전부 알죠. 그리고 관리까지 해주죠. 자, 그런데 그쪽에서 돈을 받는다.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하지 않습니다. 그거는 그냥 그 사람이 알았든 몰랐든 사기입니다. 두 번째로, 부인이 태국인인데 법인으로 콘도나 리테일을 산 다음에 그 외국인 지분을 팔겠다고 해서 그런 일에는 제가 관여를 안 한다고 했습니다. 왜 그러냐? 태국에서 법인을 만들 때 외국인 지분이 사십구 퍼센트 max죠. 그러면 오십일 퍼센트를 태국인으로 놓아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한 명을 놓는 게 아니라 두 명 이상 놓아서 태국인 지분을 쪼개놔야 됩니다. 그래야지 사십구 퍼센트를 가진 외국인이 대주주가 되겠죠. 그런데 이 경우에 사십구 퍼센트를 어떻게 하든지 간에 태국인 그분 와이프가 소유자나 마찬가지가 되는 거죠. 백 퍼센트를 사는 거와 똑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그 지분을 사는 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죠. 안 그렇습니까? 중간에 팔아도 할 말이 없는 겁니다. 그런데 심지어 법인으로 아무것도 안 하고 콘도 사서 그 외국인 지분을 여러 명으로 쪼개고 있다. 그러면 태국 기관에서 뭐라고 생각할까요? 제가 법인이 부동산을 매입했을 때 법적으로 몇 퍼센트 이상이면 전수조사 나온다고 했습니까? 모르시는 분들은 유튜브 찾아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니까 이런 방법은 아예 될 수가 없는 일이죠. 세 번째로 마지막으로 연락 오신 분, 내용이 굉장히 복잡합니다. 뭐 한국에서 대출을 받아서 여러 명이 돈을 모아서 한 사람 명의로 이십억짜리 콘도를 사서 투자용으로 돌린다는데, 제가 기가 찬 내용은 관리 얘기하니까 무슨 콘도 건네받으면 그때 생각하면 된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시는데, 여러 명 콘도 해가지고 그런 것도 생각 안 하고 지금 투자를 추진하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저는 정말 아, 정리도 안 되신 분이 이런 일을 한다는 게 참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음에 연락한다고 해서 하지 말라고 한 거거든요. 태국에 오래 사셨다고 그러는데 태국에 하루도 안 살고요. 제 유튜브나 블로그 꾸준히 보신 분들은 뭐가 문제인지 지금 보이실 겁니다. 그게 보이시는 분은 태국에 하루 안 살아도요, 콘도나 부동산에 대해서 훨씬 잘하는 겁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서 가능합니까? 에어비앤비가 안 되는 것도 모르고요. 이십억짜리 콘도가 에어비앤비로 관리를 하면 운영이 됩니까?
뭐 하루에 얼마를 받아야 되는 겁니까? 안 봐도 비디오입니다만 아마 투자자한테는 안 쓸 때는 에어비앤비 넣고 한 번씩 오면 쓰면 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을 텐데 그게 가능합니까? 애초에 한국에서 송금을 할 때 명의자가 한 명이라면 이 한 명에게 돈을 몰아줘야 되죠. 자금 출처를 다 확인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정당하게 납세가 되는 자금이어야지만 송금이 가능하겠죠. 간단하게 만약에 아버지가 아들 이름으로 돈을 아버지 통장에서 보내면 증여세가 발생되기 때문에 불가능하게 되겠죠. 따라서 아버지가 아들 이름으로 사주려면 아버지가 아들 이름의 통장으로 계좌를 다 이체를 한 다음에 증여세를 다 내고 그 증여세 낸 걸 가지고 다 보여주고 돈을 보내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법인에서 뭘 담보로 해서 어떤 용도로 융자를 받아서 그 사람에게 어떤 용도로 대금을 지불해서 그 돈을 가지고 송금을 하려는지는 저는 모르겠으나 당장 그 사람한테 대금을 주는 순간 소득세만 해도 무지하게 나오겠죠. 이십억이면. 자, 그런데 이런 부분들 전부 차치합시다. 뭐 어찌어찌 뭐 방법을 내가 투자를 했다고 합시다. 그러면 태국에서 명의자가 한 명입니다. 한국에서 대출을 냈든 안 냈든 뭐 또 어떤 장치를 하는지는 모르겠으나 현지에서는 대출을 한 푼 받은 적도 없는 그 명의자만 권리를 가지는 소유권 이전이 되어버린 겁니다. 아무런 보호를 받지 못해요. 이런 멍청한 투자법을 왜 하는 겁니까? 이런 투자법에 왜 솔깃하는 겁니까? 거기에 저와 상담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십억짜리 콘도를 월세 받는 투자용으로 제가 사게 합니까? 안 합니까? 도대체 이십억짜리 콘도를 얼마씩 쪼개는지는 몰라도 그러면 수익이 얼마씩 나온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까? 그냥 뭐 네 명이면 차라리 오억짜리 네 명이 따로따로 사는 게 낫죠. 누가 봐도. 이런 얘기를 귀담아 듣거나 자기들끼리 기획을 했다면 진짜 아무것도 상식이 없는 사람들이 기획을 한 겁니다. 자, 한국에서 강남의 아파트 좋다고 해서 살 돈이 없다고 칩시다. 여러 명이 한 사람 명의로 돈 줘서 아파트 사는 게 그 상식적인 방법입니까? 그리고 그 월세에 지분대로 나눠 받습니까? 뭐 가끔 와서 씁니까? 아니, 한국에서도 안 하는 걸 이게 외국이잖아요. 외국에서는 어떻게 그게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까? 정상적인 거래법을 알면 이런 얘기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왜 이런 얘기가 계속 나오냐 하면 정상적인 거래법이 뭔지도 모르는 사람들이 이런 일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이상한 거래 방법이 끊임없이 나옵니다. 제 유튜브나 블로그 꼬박꼬박 봤다면 말이 안 되는 내용이라는 걸 금방 알겠죠. 여러분들이 잘 아셔야 하는 게, 내가 서울에서 살고 있어요. 해운대 아파트에 관심이 있어서 사고 싶다라고 합시다. 내가 해운대 부동산에 발품을 팔아서 실력 있고 좋은 부동산 아저씨 만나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그런데 혹시라도 눈택이 맞을까봐 부산에 삼십 년째 사상에서 식당하고 있는 친구가 있다고 해서 연락을 해봅니다. 그러면 이 친구가 도와줄 수 있는 일은 혹시라도 내가 삼십 년 동안 살았으니까 잘 아는 실력 있는 부동산 지인이 있으면 소개시켜주는 정도겠죠. 아니면 지인이 없으면 대신 발품 팔아주는 정도가 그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런데 정말 생각하는 사람이면 안 도와줍니다. 왜? 돈이 들어가는 문제이기 때문이죠. 자, 그런데 부산에는 부동산이 수없이 많죠. 여기는요, 당장 여기 사시는 분들 중에 집 사본 경험이 있는 사람요, 십 퍼센트도 안 돼요. 그나마 인터넷이라도 찾아서 저 같은 사람 소개시켜 주거나 아니면 태국인 에이전트라도 찾아서 소개시켜 주면 다행이죠. 근데 왜 직접 뭔가를 해준다라고 하겠습니까? 그 사람들이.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십니까? 와인을 살 때요, 프랑스에 있는 지인보다요, 당연히 한국에 있는 소믈리에가 훨씬 더 잘합니다. 그 사람한테 사는 게 최고 좋죠. 그게 아니더라도요, 동네 마트에 와인 매장 있죠. 직원이 그 프랑스 사는 지인보다 와인에 대해서 더 잘 압니다. 파는 사람이니까. 여러분들이 돈에 집착하고 공포감을 가지면서 욕심만 강하게 되면요, 결국 내 심리적으로 편안한 곳으로 움직여서 그래서 잘못되는 겁니다. 누군가 내가 아는데 그 사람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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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법으로 쓰더라. 그러면 돈을 많이 번다고 하더라. 다시 말씀드리지만 기본적 지식은 그 전문가와 진행하는 시간 동안에 정말 빠르게 습득이 됩니다. 내가 예를 들어서 큰 병에 걸려서 병원에 가서 그 치료를 받다 보면 그 병에 대해서 굉장히 잘 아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좀 극단적인 얘기긴 하지만요. 왜냐하면 어마어마하게 많은 대화를 하면서 많은 양의 정보가 습득이 되기 때문이죠. 이것은 실제로 거래를 해보신 제 투자자분들은 제 말을 이해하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문자 상담을 안 받는 겁니다. 왜냐하면 상담을 해보면 대부분 이분이 투자를 해도 되는 사람인지 투자를 하면 안 되는 사람인지가 오 분 정도면 구분이 됩니다. 그런데 그냥 예의 삼아 계속 대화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요즘은 최근에는요, 그냥 거래할 생각이 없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드립니다. 그러면 하지 말란 소리입니다. 사장님은 여기 지금 투자를 하시면 안 됩니다 라고 얘기 드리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여러분들이 알아야 할 점은 해외에서 투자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인터넷 보고 좀 아는 것 같아도 모른다니까요. 이것도 해본 분들은 아실 겁니다. 제 말 뜻을. 그런데 왜 위험성을 높이는 이상한 상상을 물어보는 겁니까? 투자자는 앞에도 말씀드렸듯이 돈의 상실에 대한 공포와 반대로 욕심이 동시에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이상한 방법에 빠지기 쉽습니다. 그런데 이 이상한 방법을 추진하는 사람은요, 왜 정상적인 방법을 안 쓸까요? 이것은 간단하잖아요. 그냥 거래가 불가능하구나.
그렇게 정상적인 방법으로 하면 자기한테 큰 수입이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명심해야 할 것은, 투자에서 가장 명심해야 할 것은 스탠다드입니다. 스탠다드. 정상적인 거래 방법 이외에 다른 이야기는요, 들을 필요가 없는 겁니다. 이것이 핵심이고 상식인 겁니다. 왜냐하면 그게 여러분들을, 여러분들 재산을 지키는 가장 안전한 방법이라니까요. 안 그렇습니까? 이상 저는 곰아저씨였고요. 다음 주에는 다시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